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포, 아이의 눈을 별처럼 반짝 빛나게 해줄 스타북스, 오늘도 재밌는 책 한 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책은 제가 제 딸 효린이와 한 삼 년, 사 년 전쯤에 봤던 책입니다. Whistle for Willy라는 책이고요. 이 작가님 Ezra Jack Keats라는 작가님, 이 작가님은 이렇게 천구백 한 중후반대 활동하셨던 그런 작가님이신데 지금 사실 이런 일러스트를 봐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절대 뭔가 뒤처진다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작가님의 그런 특징, 이 그림책에 녹여내는 그 핵심 포인트가 바로 동심입니다. 아이의 마음을 그대로 여기에 녹여두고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부모님의 눈으로 성인의 입장에서 뭔가 사물이나 어떤 행동이나 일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이의 눈에서 모든 걸 바라봐서 아이가 생각보다 어 맞아, 어 맞아 이렇게 공감하면서 보는 그런 내용들이 이 작가님 책 전반에 걸쳐서 다 깔려 있고요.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은 표지에서 보실 수 있듯이 어, 주인공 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터가 키우는 윌리라는 반려견이 있습니다. 강아지가 있는데요. 반려견과 휘파람에 관한 그런 책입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아이라면 한 번쯤 어 성인들이 부는 혹은 엄마 아빠가 입으로 소리를 내는 그런 휘파람 소리 한 번쯤 아이가 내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되거든요. 부모님이나 성인들은 쉽게 많이 해봤으니까 소리를 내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계속 바람 소리만 후후 이렇게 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려견과도 뭔가 일이 있는데요. 이 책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피터가 길을 가다가 어떤 소년이 휘파람 부는 것을 목격합니다. 휘파람을 부는데 어떤 강아지가 그 소년에게 쪼르르 달려가는, 어? 휘파람 소리를 내면 어 걔가 반응을 하는구나 라는 걸 목격을 해서 피터도 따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키우는 윌리라는 강아지가 있잖아요. 아, 윌리를 이렇게 소리를 휙 내게 해서 오게 하고 싶은데 뭔가 반응을 하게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잘 안 돼요. 계속해서 연습을 하는 계속 바람 소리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에이 뭐 할 건 없고 정말 아이의 마음인 거죠. 그 자리에서 빙글빙글빙글 돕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요. 그냥 빙글빙글 돕니다. 우리 어릴 때 그러잖아요. 빙글빙글 돌다가 갑자기 서면은 막 이렇게 세상이 막 움직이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땅이 흔들리는 것 같은, 그냥 그러고 놉니다. 그러다가 계속해서 이 휘파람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계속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 피터가 키우는 강아지 윌리를 만납니다. 뭐 집 앞마당에서 만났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길에서 만납니다. 그 강아지 윌리를 딱 보자마자 박스 속으로 숨습니다. 상당히 큰 박스가 있습니다. 피터가 충분히 들어갈 만한 그 박스 뒤에 숨어서 휘파람을 불려고 합니다. 왜? 이제 방금 그 소년이 휘파람을 부는 걸 봤잖아요. 근데 참 잘 안 돼요. 아, 안 되는구나. 계속해서 연습을 하는데 윌리는 가버리고, 아, 안 되는구나. 그래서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서 아빠가 평소에 쓰고 다니던 그런 중절모 같은 그런 모자를 써봅니다.
왜 썼는 줄 아십니까? 바로 아빠처럼 성인처럼 행동을 하면 휘파람이 더 잘 불릴 것 같아서, 즉 아빠가 되고 싶은 거죠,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래서 이 모자를 쓰고 어른 행색을 합니다. 모자를 쓰고 엄마를 보고 오호호 피터 어디 갔어? 라고 하면서 정말 아빠의 행색을 하는데 엄마도 참 센스 있고 재치 있으시죠. 그때 딱 받아쳐 주십니다. 아이고 우리 피터 밖에 지금 놀러 갔어요 라고 하면서 피터 보고 꼭 아빠인 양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십니다. 그러면서 피터가 집에서 이렇게 빈둥거리다가 다시 밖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서 우리 그 시멘트 밖에 길에 보면은 중간에 갈라진 부분 있잖아요. 보도블럭 사이에 이렇게 틈이나 흠이 있는 그런 부분들, 그 부분만 이렇게 따라서 걷기도 하고, 보도블럭에 보면 이렇게 노란색만 있는 부분, 회색만 있는 부분, 그 부분만 밟으면서 걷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쭉 그런 틈을 따라 걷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또 심심한지 자신의 그림자를 밟다가 그림자를 떨쳐내버리고 싶어서 점프를 하기도 하고 막 그림자에게서 벗어나려고 도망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혼자만의 시간, 혼자만의 그런 아주 사소한 놀이, 우리가 어릴 때 한 번쯤 해봤을 법한 그런 놀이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피터의 머릿속에는 계속 이것이 있습니다. 휘파람입니다. 아, 계속해서 뭔가 휘파람 이렇게 하는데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또다시 윌리를 만납니다. 그러면서 다시 박스 안에 숨습니다. 아, 이번엔 진짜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서 후후 부는데 어 어쩌다 보니까 툭 소리가 나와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때 윌리가 딱 돌아본 거죠. 강아지 입장에서 어 누가 나 불렀나? 그러면서 피터는 얼마나 이게 뿌듯한지 너무 날아갈 것만 같은 거예요. 그렇게 집으로 곧장 돌아와서 부모님께 엄청나게 자랑을 합니다. 나 이렇게 휘파람 잘 불어. 엄마 나 휘파람 부는데 윌리가 돌아봤어. 이런 것들을 자랑했겠죠. 그러면서 엄마가 심부름을 하나 시킵니다. 슈퍼마켓 가서 뭐 좀 사오라고. 그래서 근데 그 심부름 가는 길에 무엇을 했겠습니까? 줄곧 계속해서 휘파람 불면서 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막 이렇게 웃음 포인트가 빵빵 터진다. 그렇다기보다는 그렇지 않아도 이 내용 자체가 아이의 코드에 딱 맞게 돼 있습니다. 아이가 한 오, 육, 칠, 팔, 구 세 정도 된다면은 충분히 공감하고 느낄 만한 것들, 그리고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고 막 자랑하고 싶고 휘파람 불고 싶고 강아지 키우고 싶고 이런 코드들이 아주 잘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도 참 잘 보는 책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 책은 좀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다른 책들을 보면 이렇게 보통은 Caucasian이라고 하죠. 피부색이 하얀색만 많이 다루고 있는데 이 책은 사실 African American을 가족으로 등장시키고 주인공으로 등장시키면서 우리가 인종에 대해서 사실 우리나라에 살고 있으면은 외국인이라고 하면은 백인만 많다라는 그런 편견을 은연중에 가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중매체나 유튜브나 이런 다양한 매체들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책들을 보면서 아, 이런 다양성에 대한 존중도 은연중에 우리가 접할 수 있다는 것, 아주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읽는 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연음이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연음이라고 해서 무작정 막 어려운 연음이 아니라 아주 일상 용어 속에서 영어라면은 흔히 나올 법한, 흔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종류의 연음인데 이 책을 통해서 연습하기가 좋아서 제가 한번 포인트로 가져와 봤습니다. 연음은 책을 직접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istle for Willie. He saw a boy playing with his dog, with his dog, with his dog. 붙여서 with his dog. Whenever the boy whistled, the boy ran straight to him, straight to him, straight to him. Peter tried and tried to whistle, but he couldn't. So instead, he began to turn himself around, around and around. He whirled faster and faster. First, he walked along a crack in the sidewalk. Walked along, walked along. Then he tried to run away from his shadow. He jumped off his shadow, but when he landed, they were together again. Jumped off, jumped off. He jumped off his shadow. 이렇게 연음을 조금 더 연습해서, 많은 연습은 필요 없지만 아, 이런 게 연음이구나, 이 정도만 인지하고 이 책을 아이에게 읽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의미 전달이 되고, 부모님이 읽어주시면서도 뭔가 조금 이렇게 흐름을 타고 있다, 물이 흐르는 것처럼 좀 더 편안하게 읽힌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 책의 독후 활동 아이디어 아주 간단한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맞춰보시겠습니까? 바로 휘파람 불기입니다. 뭐 거창한 거 필요하겠습니까? 휘파람 한번 불어보자. 어? 너 잘 안 되네? 한번 연습해 볼래? 이러면서 나중에 언젠가 되면은 이 책이 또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간단한 독후 활동 혹은 독후 활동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 작가님 에즈라 잭 키츠라는 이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좋은 책들 많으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재밌는 책 Whistle for Willie라는 것 한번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책을 아이에게 읽어주시고 아이도 이 책을 충분히 즐겨본 다음에 그 책의 소감이나 후기, 그리고 책을 읽었던 경험에 대해서 댓글에 상세하게 남겨주시면 필수 인증도 되고요. 다른 분께도 소중한 메시지나 소중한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